희귀하고 귀한 금의 가치, 이제 손안에 쥐어보세요. 금 투자에 대해 불안하신가요? 믿을 수 있는 선택이 필요하신가요? 혹시 무게 옵션이 다양하지 않아 망설이고 계신가요? 트루디오르의 이포케이 순금 홀마크 골드바를 주목해주세요. 서울특별시 종로구에서 제조된 이 국산 제품은 높은 순도와 신뢰성을 자랑합니다. 십팔 점 칠오 그램과 삼십칠 점 오 그램 두 가지 무게 옵션까지 제공되니 귀하의 다양한 투자 요구를 충족시킬 수 있습니다. 이 특별한 골드바로 그동안의 불확실성을 해소해보세요. 이포케이 순금 골드바로 안심하고 현명한 투자를 시작하세요. 럭셔리 선물의 정수, 이포케이의 가치를 전합니다. 소중한 이에게 특별한 선물을 고민 중이신가요? 아니면 일상의 작은 럭셔리를 더하고 싶으신가요? 트루디오르의 이포케이 순금 미니 골드바는 그런 고민을 해결해드립니다. 일 점 팔칠오 그램과 삼 점 칠오 그램으로 구성된 콤팩트한 크기로 특별한 순간을 위한 완벽한 선물이죠. 서울 종로구에서 생산된 믿을 수 있는 국산 제품으로 황금에 변치 않는 가치를 전하며 소중한 사람의 마음을 사로잡아 보세요. 지금 이포케이 순금 미니 골드바로 기억에 남을 순간을 만들어 보세요.